읽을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신명기 삼십삼 장 삼십사 장, 그리고 이제 모세가 인생의 끝 또 마지막을 정리하면서 인생에 대해서 기록한 모세의 시편 구십 편, 이렇게 해서 신명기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함께 삼십삼, 삼십사, 시편 구십 편을 통해서 신명기를 마무리하며 여호수아서 곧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입성을 준비하는 모세의 마지막 고백과 또 성경을 통하여 우리의 어떠함이 아닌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지속적으로 놓지 않도록 하는 모세의 그 염두에 둔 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말씀의 스케줄을 한번 살펴보면서 오늘도 우리의 어떠함이 아닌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챙기는 귀한 새벽 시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함께 삼십삼, 삼십사, 시편 구십 편을 읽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틀어주시죠.
제칠십 일 신명기 삼십삼 장에서 삼십사 장, 시편 구십 편. 모세의 축복과 죽음. 새 시대를 열어갈 여호수아와 만나세대의 앞날을 축복하며 남기는 모세의 유언은 가나안 시대를 열어가는 지침이 되어줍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그가 일러스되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오시고 세일산에서 일어나시고 바란산에서 비추시고 일만 성도 가운데 강림하셨고 그의 오른손에는 그들을 위해 번쩍이는 불이 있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모세가 우리에게 율법을 명령하였으니 곧 야곱의 총회의 기업이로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곧 백성의 수령이 모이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함께 한 때로다. 르우벤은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유다에 대한 축복은 이러하니라. 일러스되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레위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그의 제사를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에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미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요셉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원하건대 그 땅이 여호와께 복을 받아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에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과 옛산의 좋은 산물과 영원한 작은 언덕의 선물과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나무 가운데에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그는 첫 수송아지 같이 위엄이 있으니 그 뿔이 들소의 뿔 같도다.
이것으로 민족들을 받아 땅끝까지 이르리니 곧 에브라임의 자손은 만만이요 므낫세의 자손은 천천이리로다. 스불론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스불론이여 너는 밖으로 나감을 기뻐하라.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그들이 백성들을 불러 산에 이르게 하고 거기에서 의로운 제사를 드릴 것이며 바다의 풍부한 것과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를 흡수하리로다. 갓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갓을 광대하게 하시는 이에게 찬송을 부를지어다. 갓이 암사자같이 엎드리고 팔과 정수리를 찢는도다. 그가 자기를 위하여 먼저 기업을 택하였으니 곧 입법자의 분깃으로 준비된 것이로다. 그가 백성의 수령들과 함께 와서 여호와의 공의와 이스라엘과 세우신 법도를 행하도다. 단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단은 바산에서 뛰어나오는 사자의 새끼로다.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아셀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길지로다. 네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처소가 되시니 그의 영원하신 팔이 내 아래에 있도다. 그가 내 앞에서 대적을 쫓으시며 멸하라 하시도다. 이스라엘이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으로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보호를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신명기 삼십사 장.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느보산에 올라가 여리고 맞은편 비스가 산꼭대기에 이르매 여호와께서 길르앗 온 땅을 단까지 보이시고 또 온 납달리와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땅과 서해까지의 유다 온 땅과 네겝과 종려나무의 성읍 여리고 골짜기 평지를 소알까지 보이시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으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를 위하여 애곡하는 기간이 끝나도록 모세를 위하여 삼십 일을 애곡하니라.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그 후에는 이스라엘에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시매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시편 구십 편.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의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자, 이제 신명기 말씀이 이제 끝납니다. 말씀이 끝나면서 모세가 기록한 시편 중에 모세의 시편인 시편 구십 편 말씀으로 정리를 하고 여호수아서로 넘어가게 됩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집중했던 것은 사람 본질인 우리의 자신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입니다. 근데 시편 구십 편과 함께 신명기 삼십삼, 삼십사 장으로 오니까 신명기의 마지막 부분에 오니까 우리가 그렇게 혈안이 되어 있었던 나의 어떠함을 드러내려고 했던 인간의 본성과 속성을 너무 잘 아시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 야, 네가 네 스스로 너의 어떠함을 나타내지 말고 내가 얘기를 해줄게. 내가 얘기해줄게. 너가 어떤 존재인지 알아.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계세요. 그러니까 본문을 쭉 읽어보시면 이제 그게 이제 전달이 되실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어떠함을 피력하기 위하여 혈안이 되어 있어요. 목에 핏대를 올리면서 이야기를 하고 스스로 선전을 하고 스스로 눈에 불을 켜고 자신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자꾸 나타내려고 하고 나서려고 하고 이게 나중에 이제 나대는 것이 되다 보면 이제 쉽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나의 어떠함을 계속 피력을 하려고 했던 그런 삶들을 뽑아버려서 인생의 여정 사십 년 광야 동안 여기서 뽑아서 저기로 옮기고 저기서 뽑아서 저기로 옮기고 뽑아서 옮기는 동안 그 안에 있던 아닌 것들을 또 뽑아내시고 또 뽑아내시면서 여기까지 이르렀는데 하나님이 얘기를 해주셔요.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면 내가 누군지를 알아 이렇게 얘기를 했던 그런 습성과 속성을 가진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인 인간의 본성 앞에서 하나님 얘기를 하시는데 하나님이 설명하시면 니들이 너희들이 어떤 존재인지 아느냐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신명기 삼십삼 장과 삼십사 장과 시편 구십 편은 상당히 조화를 이루고 있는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는 아니 마치 노래와도 같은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신명기가 마무리가 되면서 너희들이 어떤 존재인지 아느냐, 내가 정리를 해줄게. 너희들이 너희들 스스로 네 입으로 얘기하지 말고 내가 얘기해줄게. 근데 신명기 삼십삼 장을 보면은 예전에, 예전에 창세기 사십구 장에 야곱이 자신의 아들들을 불러놓고선 축복을 했던 것처럼 그렇게 축복하는 내용이에요. 물론 그때와는 좀 내용이 내용의 개념이 아니라 축복의 의미가 좀 다르다고 하지만 삼십삼 장에는요, 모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놓고 이백만 이상이 된 어마어마한 무리로 넘쳐버린, 창세기 사십구 장 같은 경우는 그게 아니잖아요. 근데 칠십 명 들어가가지고선 그 인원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살아야 되는데, 예, 어, 그런 개념하고는 좀 다르죠. 지금 이백만 이상이 됐던 어마어마하게 늘어났던 약속의 성취가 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모세가 축복을 합니다.
지파별로 축복을 해요. 지파별로 쭉 축복을 하면서 정확하고 명확하게 정리를 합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어느 지파는 어떤 복이 있고 어느 지파는 어떤 복이 있고 또 이렇게 복을 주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복을 주겠다, 복되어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이미 너희는 복된 존재이다라는 걸 이 본문의 축복을 통해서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어떠함을 챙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어떠함을 챙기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라고요? 복 주세요. 복 주세요. 내가 이러이러한 존재니까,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으니까 나에게 복 주세요. 요런 스타일로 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어떠함에 집중을 하면 내가 복받을 만한 이런 짓을 했어요. 내가 이렇게 복을 원합니다. 나에게 복을 주세요. 그러면 내가 왜 너한테 복을 줘야 되느냐? 그러면 이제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기 때문이죠. 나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이렇게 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계속 자신의 어떠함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삼십삼 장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그러면 내가 복 줄게가 아니라 이미 너는 지파여, 너는 여기 여수룬이라고 말하는 것은 이 열두 지파를 합쳐서 이스라엘을 부르는 별명이에요. 너희는 이미 복된 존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명기와 모세오경 내내 이야기하려고 했던 내용이죠. 나의 어떠함을 피력하는 그들 앞에 하나님이 이야기하셔요. 이미 너희는 복된 존재야. 그러니까 자꾸 너희가 복을 달라고 이야기하거나 내가 복받을 만한 무슨 짓을 했으니까 내가 이거 했고 이거 했고 이렇게 하고 자꾸 자신을 드러내지 말고 이미 복된 존재라고. 그러니까 이미 복된 존재니까 복을 주시는 하나님께 집중을 하라고 라고 이야기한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삼십삼 장에서 이스라엘을 모세를 통하여 축복하면서 이미 너희는 복된 존재야 라고 정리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입을 다물게 하시는 거죠. 안 그러면 어떻게 한다는 거죠? 계속 내가 복된 존재이고 내가 복받을 만한 무슨 짓을 했고 내가 복이 뭐가 필요하니까 나에게 이런 복 주시고 내가 이런 복 받기 위해 이런 거 했으니까 합당하니까 또 복 주세요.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서 이미 복된 존재로 입을 다물게 하시는 거예요. 나쁜 의미의 입을 다물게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아, 그렇구나. 내가 정말 행복한 존재로구나. 이미 나는 복을 받았구나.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서 정리하잖아요. 하나님이. 삼십삼 장 이십구 절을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그래서 요 행복이 연결이 돼야 시편 복 있는 자는 이라는 게 연결이 되겠죠. 그때 그 복 있는 자는 이라는 게 그게 행복한 사람이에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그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 복은 뭘 챙기는 복이 아니라 이미 그들의 지극한 상태, 행복한 상태를 이야기한 겁니다. 그들이 무엇 어떻게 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리 하셨기 때문에 된 상태. 그래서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행복한 이유도 다 나와 있죠. 그들이 뭘 어떻게 했기 때문이 아니라 행복한 이유도 다 나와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으로 그들이 행복한 존재가 된 거예요. 왜 행복합니까? 너희가 하나님이 구원을 해주셨기 때문이고, 또 하나님이 너의 돕는 방패가 되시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너희를 이기게 하셨기 때문에 너희가 행복한 존재다. 너의 행복함 이유와 근거는 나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은 이 땅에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땅의 것에 행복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겁니다. 위로부터 오는 것에 행복이 있어요. 이건 진정한 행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우리의 어떠함을 자꾸 피력하려고 했던 우리의 입을 다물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고하십니다. 너는 이미 행복한 존재다. 따라서 행복한 존재라면 삼십삼 장 삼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이 상태. 하나님으로 인하여 행복한 자이기 때문에 그들의 상태는 행복이요, 그들의 처지는 삼 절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게 그들의 어떠함에 양쪽으로 삼 절, 이십구 절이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예수 하나님 아버지 때문에 행복한 존재가 되어서 뭐 하는 겁니까? 주의 발 아래에 앉아 주의 말씀을 받는 존재가 되는 것. 이게 지극한 상태라고 할 수 있죠. 자, 첫 번째, 너 스스로가 너의 어떠함을 이야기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설명해 줄게. 너가 어떤 존재인지. 여러분, 이건 이스라엘에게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오늘 이 새벽 기도에 참여한 여러분에게 내가 설명해 줄게 하면서 너가 어떤 존재인지 알아? 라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설명을 해 주시는 거예요. 너 행복한 존재야. 내가 이렇기 때문에 네가 행복한 존재야. 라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설명해 주시고 계시는 중입니다. 그 다음에는요, 역시나 삼십사 장으로 넘어가면 그들의 어떠함을 또 설명을 해주는데 이스라엘 전체를 이야기하기보다는 이스라엘을 대표한 모세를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어떠함을 또 이야기해요. 첫 번째는 삼십삼 장에서 너희는 행복한 존재라고 이야기했죠. 그 다음에 삼십사 장을 보면 너희 어떠해야 함에 대한 이야기라고 할까요? 어떠하다라는 말과도 연결돼요. 같은 얘기예요. 그런데 조금 톤을 바꿔서 너희 어떠해야 함이라고도 말을 할 수 있어요. 그 결국 어떠함 맞아요. 너희 어떠함 맞습니다. 행복한 존재다. 근데 모세를 설명하면서 모세를 이스라엘의 대표 지도자로서 이야기할 때 대표성과 지도성을 가지고 이야기하면서 모세가 어떤 존재인지를 하나님이 설명해요. 모세가 자기 스스로 이제 인생의 막바지에서 내가 뭘 했는지 알아? 내가 옛날에 어떻게 했는지 알아? 내가 옛날에 어떤 존재인지 알아? 이런 거 얘기할 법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자기가 이제 마지막 순간에 서 있잖아요. 하나님 부름을 받기 전이잖아요. 그럼 자기가 서가지고 내가 옛날에 이 사십 년 동안, 아니 사십 년 그 이전에 내가 어떻게 했는지 알아. 내 백이십 년, 사십 년, 팔십 년 그 인생의 여정 노정 동안 내가 어땠는지 알아. 나 어떤 사람인 줄 알아? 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서서 그가 자신의 어떠함을 이야기하기보다는 하나님이 또 모세의 어떠함을 이야기를 하셔요. 근데 이 모세의 어떠함은 그냥 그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사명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어떠해야 한다라는 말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어떠함, 어떠해야 함. 그래서 여수룬 이스라엘 백성은 이미 복된 존재와 모세가 어떠해야 함에 대한 어떠한 존재라는 걸 두 개를 합치셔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은 모세에 대해서 어떻다고 평가를 하셨습니까? 십 절입니다. 십 절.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나와 있어요. 상당히 중요한 구절입니다. 제, 제 나름대로 중요하다라고 선정을 좀 했어요. 신학적으로나 성경학적으로가 아니라 본문의 의미와 맥락적으로 보면 제일 중요한 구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 전체를 향해서 너희는 이미 복된 존재, 이미 복된 존재다라고 얘기했어요. 이게 산상수훈의 복과 연결된다 그랬죠. 시편 일 편 복 있는 자 연결된다 그랬죠. 이미 복된 존재예요. 자꾸 내가 복을 받기 위해 무슨 짓을 해서 난 어떤 존재라는 걸 드러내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삼십사 장에서는요. 모세, 곧 이스라엘의 대표격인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어떠해야 함과 이스라엘의 어떠함을 이야기합니다. 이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했다. 하나님 모세를 뭘로 인정해 줍니까? 선지자로 인정을 해줘요. 선지자의 특징이 뭡니까? 그냥 지도자요, 백성의 왕급이요 이렇게 얘기할 법도 한데 하나님은 그를 선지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선지자의 이름, 그 특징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고스란히 받아 하나님이 전한 바를 선포하는 것이죠. 그게 곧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드러냈던 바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 있는 그대로 전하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드러냈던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 전하는. 왜냐하면 이들이 앞으로 무슨 역할을 해야 되냐면 제사장 나라를 감당해야 되기 때문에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감당하려면 하나님이 주신 말을 주변 사람들에게 그대로 전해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드러내야 하는 모세는 바로 진정한 선지자인 이스라엘, 너희는 진정한 선지자가 되어야 한다. 왕 같은 제사장, 제사장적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하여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드러내야 한다. 너의 어떠함을 피력하는 존재가 돼서는 안 되고 하나님의 어떠함을 드러내야 한다. 그래서 모세가 예전에 이스라엘 광야에서 금송아지 사건 때문에 다 죽여버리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때 딱 나서서 얘기했죠. 뭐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 주변에 있는 나라들이 하나님 오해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오해하고 착각하면 안 되잖아요. 라고 너무너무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았어요. 그게 오늘도 나와요. 십 절에.
이 이후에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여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이건 뭘 얘기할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를 너무너무 잘 알았다라는 것은 대꾸를 이룹니다. 모세가 역시 하나님을 너무너무 잘 알았다라는 거예요. 이게 상호보완이에요. 상호 교류입니다. 하나님의 모세를 너무너무 잘 아는 것, 그것과 함께 모세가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너무너무 잘 알았다. 그러면 잘 정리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너의 어떠함을 피력하는 삶을 내려놓고 내가 이제 니들이 어떤 존재인지 알려줄 테니까 그거 붙잡고 가라. 너희는 이미 복된 존재야. 너희는 내게 있어 모세와 같은 그 이후에 그 이전에도 그와 같은 선지자가 없을 나의 말씀과 나의 뜻을 피력해내야 될 선지자들이야. 그리고 너희는 나를 너무너무 잘 아는 존재지 않느냐. 내가 너희를 알고 너희가 나를 안다면 이걸로 끝나는 거 아니겠느냐. 정리 끝나버렸어요. 됐죠? 하나님 우리가 어떤 존재라고요? 이미 복받은 존재예요. 하나님의 선지자로의 삶을 살아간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너무너무 잘 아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어떤 존재가 되어야 한다라는 걸 얘기해 주고 계셔요. 그러면 시편 구십 편은 의미가 뭘까요? 시편 구십 편은 그렇게 하나님이 모세에 대해서 이스라엘에 대해서 어떤 존재인지를 알려주시고 난 다음에 모세의 시편 구십 편을 보십시오. 내용은 다 여호와께서, 주께서, 주의 목전에는 주께서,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우리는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여러분 구십 편 아시겠어요? 눈치채셨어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너무 주거니 받거니 하는 사랑스러운 본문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의 어떠함을 쭉 드러내 주셨죠. 인생의 마지막에 내가 어땠고 내가 어땠고를 내려놓은 모세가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시편 구십 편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고 하나님은 이런 분이고를 또 대구처럼 올려드려요. 주거니 받거니 하는 이 관계, 얼마나 아름다운 관계입니까? 그래서 시편 구십 편에 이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마지막을 달려가는 모세가 자신의 어떠함을 유언으로 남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유언으로 남기고 있어요. 하나님의 어떠하심. 정리 끝났다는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게 정리 끝난 거예요. 인생의 마지막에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가 상당히 많을 텐데 그럼에도 하나님의 어떠하심으로 인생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요게 하나님이 그가 어떠한 존재라는 것을 일러주는 삼십삼, 삼십사 장을 연결을 해서 이걸 받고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피력하는 시편 구십 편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떠한 존재라는 걸 일러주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어떤 존재라는 것을 드러내는 상호 아름다운 관계로 협력이요 은혜의 관계로 마무리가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게 여호수아서로 들어가기 전에 정리해야 될 부분입니다.
나의 어떠함이 아닌 하나님의 어떠하심으로 하나님이 직접 저가 어떤 존재인지 아느냐라고 피력해 주시는 것. 너무너무 놀라울 지경의 은혜예요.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내가 어떠함을 계속해서 이야기해야 되고 드러내야 되고 틈만 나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았는데 하나님이 직접 우리의 어떠함을 드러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어떠해야 함을 얘기하셨고 결국 그것이 우리의 어떠함이 아닌 하나님의 어떠하심으로 인생 가운데에서 그런 저들, 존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그리고 또 드러나는. 자, 이제 결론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드러내 주시고요. 우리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드러내는 서로 이와 같은 관계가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관계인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백성들과 왕이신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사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지를 성령 하나님을 통해 상황을 통해 대변해 주실 겁니다. 이 친구가 어떤 친구인지 알아? 이 집이 어떤 집인지 알아? 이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알아? 라고 하나님이 설명해 주실 거예요. 오직 우리가 해야 할 바는 뭐죠? 모세의 시편 구십 편처럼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그저 삶으로 드러내는, 서로가 서로를 주거니 받거니 한 이런 아름다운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이 관계 가지고 가나안 땅 들어가는 이스라엘, 참 행복한 관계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도 이와 같은 행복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걱정하시지 말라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이 어떤 존재인지를 옆에서 알려주실 거예요. 곁에 서서 이 친구가 어떤 친구인지 알아? 라고 말씀해 주실 겁니다. 여러분은 오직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아느냐? 라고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피력해내는 오늘의 삶, 여러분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